안녕하세요. 중앙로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시 오등동에 위치한 콘도주택 소개합니다. 이곳은 한라산CC 내에 있어 골프 라운딩을 언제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공항에서도 가까워 제주살이 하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대지가 높은 곳에 위치해 내려다 보이는 푸른 전경이 일품인데요. 오늘 소개할 동으로 이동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2017년에 건축된 부건 콘도미니엄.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2층부터 소개합니다. 74.72 면적의 2층은 거실, 주방, 공동욕실 구조입니다. 그중 거실 먼저 소개드리죠. 코너창으로 채광이 좋고 시원한 전망 보유한 발코니가 있습니다. 너른 푸른 잔디와 하늘과 맞닿은 하늘 전망은 힐링 그 자체군요. 낮view뿐만 아니라 밤view까지 훌륭한 view 맛집입니다. 이제 집밥 책임져줄 주방으로 가보실까요? 기역자 구조 주방엔 상하부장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옆으로 긴장 놓아 수납 공간을 넓혔군요. 다용도실에서도 멋진 바다view가 펼쳐집니다. 현관 옆 침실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붙박이장이 있는 2층 침실입니다. 이번엔 2층 마지막 장소인 공동욕실로 이동합니다. 파티션이 설치된 일반 구조의 욕실입니다. 자, 그럼 현관 좌측에 있는 이 계단을 통해 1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63.452 면적의 1층은 마스터룸, 침실 1개, 드레스룸, 욕실 2개 구조입니다. 마스터룸 먼저 살펴보죠. 드레스룸엔 시스템 행거 설치되어 있고 바로 앞에 욕실이 있어 동선이 편리합니다. 마스터룸은 침대와 책상 놓고도 여유 공간이 있을 만큼 넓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막힘없이 뻥 뚫린 바다view와 마당view가 최고인데요. 마스터룸에서도 큰 창을 통해 마당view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마스터룸 맞은편에 있는 침실로 이동해 보시죠. 이 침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넓은 발코니가 있어 확장 공간으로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소인 공동욕실로 이동합니다. 샤워시설 갖춰진 아담한 1층 공동욕실입니다. 마당으로 이어지는 문인데요. 함께 나가보실까요? 야외 테라스 천장이 막혀있어 계절과 날씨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너무 좋군요. 잔디마당 아래 최상의 제주시 파노라마 view가 시원하게 펼쳐집니다. 집 앞 디딤석에 서서 다가오는 따뜻한 봄 기운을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군요. 먼바다까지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는 전망대 뻥뷰 스팟으로 가보시죠. 한라산CC 초근접거리, 제주 시내로의 접근성 용이, 가슴 탁 트이는 막힘없는 바다뷰, 전원생활 즐길 수 있는 좋은 주거지, 힐링과 레저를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부건 콘도미니엄 어떠셨나요? 오늘도 중앙로부동산 김 소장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